안녕하세요. 리딩 코리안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나라에서는 일월 일일이 되면 무엇을 합니까? 어떤 음식을 먹습니까? 오늘은 한국의 설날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설날. 설날은 음력 일월 일일로 한국의 고유 명절 중 하나입니다. 설날의 대표 풍습으로는 차례 지내기, 웃어른께 세배하기, 떡국 먹기, 복조리 걸기 등이 있습니다. 차례 지내기는 설날 아침에 설빔이라는 새 옷을 입고 조상에게 차례를 지내는 것이 대표적인 풍습 중 하나입니다. 또한 설날 아침에 떡국을 먹는 것은 나이를 한 살 먹게 되었다는 독특한 의미를 가집니다. 웃어른께 세배하기는 차례를 지낸 후에 어른들께 세배를 합니다. 웃어른의 건강을 기원하는 의미가 있으며 답례로 세뱃돈이나 덕담을 해주는 것이 전통입니다. 떡국 먹기는 하얀 빛의 떡과 국물로 나쁜 일을 없애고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가래떡은 장수를 의미하고 둥글게 써는 것은 돈과 운이 한 해 동안 잘 들어오도록 기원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조리는 본래 쌀을 씻을 때 쓰는 도구인데 풍요로운 새해에 복을 담는다는 의미에서 방 한쪽 구석에 매달아 놓습니다. 복조리라는 이름은 이런 연유에서 불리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설날 새벽에 복조리를 파는 사람들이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팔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부터는 복조리 장사꾼을 볼 수 없게 되었고 현대에는 하나의 장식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설날 연휴에 해외여행을 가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 풍습이 시대에 따라 조금씩 변화해가고 있는 모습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럼 내용 확인 문제를 풀어볼까요? 문제 일. 설빔은 무엇입니까? 일 번 팥빙수 가게 이름, 이 번 설날 아침에 입는 새 옷, 삼 번 설날에 먹는 음식.
정답은 이 번 설날 아침에 입는 새 옷입니다. 문제 이. 복조리를 장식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일 번 복을 담는다는 의미가 있어서, 이 번 오래 살 수 있어서, 삼 번 돈이 들어와서. 정답은 일 번 복을 담는다는 의미가 있어서입니다. 지금까지 리딩 코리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